구제역은 십구일 승무원 룩북열은 성매매 특별법 위반으로 고발했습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다. 구제역은 난 페미니스트가 아니다. 그런데 아주 오랜만에 페미니스트들이 올바른 공격을 하고 있더라. 뒤태미엔 이블린이 요즘 하는 행동은 성상품화가 맞다고 강조했다. 그는 뒤태미엔 이블린이 성매매 특별법에 위반될 우려가 있는 행동을 했다고 주장했다. 정보통신망법 사십사조 칠 항은 확실히 위반했다고 덧붙였다. 해당 법률에 따르면 정보통신망을 통해 음란한 부호, 문언, 음향, 화상 또는 영상을 배포, 판매, 임대하거나 전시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 구제역은 뒤태미엔 이블린에 대해 한 가지 정보를 전했다. 뒤태미엔 이블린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 영상 더보기란에서 한 음란 사이트를 홍보하고 있다는 것이다. 뒤태미엔 이블린은 에스엔에스 동영상 플랫폼 패트리온에 영상을 게재 중이다. 그는 여기에도 승무원 유니폼을 연상케 하는 옷을 입고 벗는 영상을 등록했다. 그런데 수위가 유튜브에 공개된 것보다 훨씬 심하다. 구제역은 영상 일부 캡처본을 공개하면서 이건 룩북이 아니다. 그냥 야동이다.